유언이란 사람이 그가 죽은 뒤에 법률관계를 정리하려는 생전의 최종적 의사표시를 말하는데요. 이는 단독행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유언자가 본인의 의사에 기하여 단독으로 유언을 할 수 있다는 건데요. 다만 유언자가 단독으로 유언을 할 수 있고 이러한 유언장이 유언자 사후에 드러나는 경우가 많다 보니 이와 관련해서 많은 법률적 분쟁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법적 분쟁을 예방하기 위하여 우리 민법은 유언의 형식에 관하여 엄격한 요식성을 요하며 이러한 방식을 지키지 않는 경우에는 그 유언이 유언자의 진정한 의사에 합치하더라도 무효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유언의 방식은 민법에서는 자필증서, 녹음, 공정증서, 비밀증서, 구수증서의 다섯 가지만 인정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 자필증서와 공정증서에 의한 유언이 많이 사용이 됩니다. 공정증서에 의한 유언의 경우 공증인 앞에서 유언자가 본인의 진정한 의사를 구술하여야 하기에 추후 유언의 효력과 관련하여 법적 분쟁이 크게 발생하지 않지만 자필증서의 경우에는 그 형식을 지키지 못해 검인 과정을 거치며 무효가 되는 경우가 왕왕 발생합니다. 한 예로 자필증서에 의한 유언은 본인이 직접 손으로 그 전문가, 연원일, 주소, 성명을 자서하고 날인하여야 하는데요. 만일 유언자가 연, 월만 기재하고 일을 기재하지 않는 경우에는 그 유언은 무효가 됩니다. 또한 컴퓨터 등을 이용하여 작성된 유언 혹은 타자된 유언장의 경우 본인이 직접 작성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필 유언으로서의 효력이 없으며, 유언의 엄격한 요식성에 근거할 때 유언자가 날인하여야 할 문서는 문서의 원본이지 복사본에 날인하는 것은 자필 증서에 의한 유언으로 효력이 없다는 판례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엄격한 요식성으로 인하여 유언장을 작성하는 것이 힘들다는 비판의 목소리가 있는데요. 보다 손쉽게 온라인에서 정해진 양식과 순서에 따라 입력하여 완성하는 디지털 유언장에 대한 논의가 그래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실제 일본에서는 지난해 정부가 디지털 기기를 활용해 작성한 문서도 유언장으로 허용할 방침이라고 밝힌 가운데 이런 디지털 유언장의 법적 효력을 인정하자는 논의가 시작되었고요. 미국 역시 이천십구 년 전자유언서법을 개정하여 이 인 이상의 증인이 참석한 가운데 유언자 본인이 유언장에 전자서명을 한다면 디지털 유언장으로 효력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디지털 유언장의 경우 전문 지식 없이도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등으로 보다 간편하게 유언장을 작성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본인 확인이 어렵다는 점과 해킹 등의 범죄로 인하여 유언장이 위변조될 가능성 또는 훼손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 등의 기술적인 문제가 남아있기에 아직까지 이를 일반적으로 통용하기에는 어려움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과학기술의 발전에 따른 유언제도의 변화, 과연 이후 어떻게 변화할지 저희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